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서 소중하게 올려주신 댓글 중에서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 동영상으로 만들어보는 댓글을 봐도 사주 공부가 됩니다. 여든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전주에는 어떤 댓글이 올라와서 어, 그것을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렸는지 한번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씨케이와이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사화가 위에 금을 극한 게 아니라 옆에 토를 생하지 않나요? 생이 먼저라고 하셨던 기억이라는 댓글 주셨네요. 극보다는 생이 우선인데 어떻게 극을 하느냐, 그거를 여쭤본 것 같은데요. 운명 여든두 번째, 부모덕이 없어 고아원에 맡겨졌던 분 사주에서 나오는 사주인데요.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인데요. 일간이 임수, 큰 물로 태어났죠. 물의 내편은 시간의 임수, 그 다음에 어, 연간의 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원의 경금, 이렇게 네 편이 있는데 상대편은 임수, 오화, 미토, 사화, 을목 해가지고 이 물들을 큰 나무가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대편들이 많아가지고 사주가 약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임수를 용신으로 해가지고 어, 약한 사주가 됐다. 그렇게 된 사주팔자인데요. 자, 이 사화가, 사화가, 어, 이 신금 작은 쇠를 극하기 때문에 어머니 덕이 약합니다. 또 이 사화가 어머니를 극하는 형상인데 이 흉한 사화가 뭐냐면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덕, 어머니 덕이 떨어진 사주입니다. 라고 통변을 했는데, 어, 씨케이와이님께서 질문한 게 뭐냐면 이 사화가, 어, 쇠, 쇠의 극과 옆에 있는 흙이 있어가지고, 어, 극과 생이 같이 있으면 생이 우선이니까 이 미토를 생하느라, 어, 신금을 극하지 않, 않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그런데 극을 하죠. 왜 그러냐면 사화가 미토를 생하죠. 물론 생을 하고 남는 이 사화는 큰 불이죠. 이 미토는 작은 흙이고 또 불을 품은 흙이죠. 그래서 큰 불이 작은 흙을 생하고도 힘이 남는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경금이 자수를 생한다. 그러면 작은 불을 생하고 남는 경금이 예를 들어서 갑목을 친다든가 이런 거하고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큰 불이 작은 흙을 생하고도 힘이 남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바로 신금을 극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토가 아니라 무토가 된다든가 또 아니면 진토가 된다든가 술토가 된다든가 큰 흙이 있다면은 화생토가 제대로 돼서 어, 신금을 극하지 않을지 몰라도 이렇게 미토 작은 흙, 또 예를 들어서 축토라든가 기토라든가 이렇게 있으면은 생하고 남는 불기운이 쇠를 극한다. 이거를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다는 얘기죠. 생과 극이 같이 있을 때 생이 우선이긴 하지만 어, 생하는 오행과 생을 받는 오행이 이렇게 크기가 차이가 나면 생하고도 힘이 남아서 남는 힘으로 극을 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음 댓글입니다. 개똥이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선생님, 명쾌한 통변에 늘 감사드립니다. 재다신약에 대해서 저 역시 재다신약 사주로 무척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여쭤볼 사항은 일간이 신약한데 운에서 녹군을 만나면 힘을 받아 재를 취할 수 있는지요? 사주는 기해년 계유월 갑오일 무진시에 태어났습니다. 자, 대운이 병인대운이고 경자대운인데 갑목일간에 토가 많아 재다신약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육십이 세인데 육십 세 대운에서 사주에 필요한 천간의 병화와 지지의 인목, 녹군이 돌았는데 이 운이 좋은가를 여쭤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선생님 강의 중 합에 대한 말씀을 볼 때 천간 각기합, 무기합이 성립되지 않은 건데 않는 것이 맞는지요? 라는 댓글 주셨습니다. 동영상으로 설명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훌륭한 강의에 많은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댓글 주셨네요. 자, 그 다음에 정년퇴직에 조직생활을 하면서 부동산을 개업을 했는데 어떤지요? 요거는 사주 상담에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 형편이 안 맞기 때문에 요 사, 상담은 어, 생략하고 이, 어, 개똥이님께서 올려주신 학문적인 것만 어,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자고요. 사주를 보면서 풀어봐야 되겠죠. 자, 이 주, 이 사주팔자인데요. 기해년 계유월 갑오일 무진시로 태어났는데 본인이 재다 신약으로 알고 계시다는 얘기죠. 자, 사주 강약을 한번 잡아보자고요. 일간이 갑목 큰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편은 같은 비겁인 나무나 나무를 생해주는 물이 내편입니다. 먼저 비겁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는 나오는 거 없죠. 해수 안에 갑목, 어, 진토 안에 을목이 암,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연지, 해수, 큰물, 호수같이 큰물, 그 다음에 월간의 계수, 작은 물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진토지장간에 계수가 있네요. 그럼 내 편은 해수와 계수뿐이죠. 나와 있는 거는. 그러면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어요. 자, 다음에 어, 상대편을 찾아보면은 상대편은 뭐죠? 식상.
재성, 관성이 되겠죠. 식상은 나무가 생해주는 오니까 불, 재성은 흙, 관성은 쇠가 되겠습니다. 식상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일지의 오와 작은 촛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요. 지장간에 없고. 다음에 재성인 흙을 찾아보면 연간의 기토 작은 흙, 그 다음에 시간의 무토, 시지의 진토에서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해수안의 무토, 사안의, 아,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고요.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보면 월지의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요. 그럼 다른 어, 상대편 오행은 상당하죠. 무토, 기토, 무토, 진토에서 큰 흙, 광활한 대지, 작은 흙, 그 다음에 오화, 유금, 작은 불, 작은 쇠가 있고, 내 편이라고는 해수와 계수뿐이네요. 그러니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죠. 근데 유금이 있네요. 유금이 금생수를 하니까 나를 극한 게 아니라 물을 생하면서 관인상생으로 나한테 힘을 보태니까 그래도 그나마 힘이 더 생기지만은 무지라는 흙기운이 너무 커서 사주가 약해졌습니다. 사주가 죄다 신약까지는 안 갑니다. 죄다 어, 약간 약한 사주죠. 사주가 약간 약해졌어요. 뭐 때문에? 무진, 재성 때문에. 신약까지는 아니고 약간 약해진 사주가 됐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러면은 이 사주가 어, 병이 뭐죠? 흙이 병이 되겠죠? 흙이 병이 되고 이쪽 말이 병인 대운이 왔다는 얘기죠. 대운에서 이게 도움이 되느냐? 이 인목이 비겁으로 와서 나한테 힘을 보태주니까 재성을 제압할 수 있지 않느냐? 안 됩니다. 이 병인 대운은 어, 인목이 병화를 생하는 구조죠. 목생화로 해서 불기운이 더 강해버린다는 얘기죠. 인목은 힘을 잃어버리고, 그러니 불이 왕성하게 들어오게 되면 불이 와서 하는 일이 뭐죠? 흙을 생해버리죠. 극과 생이 우선, 극과 생이 동시에 했을 때는 생이 우선이라고 그랬죠. 근데 에, 쇠를 극하든가 어, 흙을 생하든가 둘 중에 해야 되는데 흙을 생해버리면 재가 더 강해져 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병인 대운은 좋지가 않습니다. 인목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인목이 어, 목생활 안 하고 그냥 들어온다 하더라도 문제가 생겨요. 이 또 흙을 극해버리면 흙과 나무가 전쟁이 돼서 이렇게 시끄러운 운은 좋지가 않아요. 항상 운기, 희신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운에서 어떤 운이 오니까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희신이 바로 운에서 오는 운인데 이 운은 조용하게 유통이 되고 일간에게 도움이 되면은 좋은 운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의 희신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첫 번째로 사주의 병이 흙이 많아가지고 어, 병이 됐기 때문에 흙은 당연히 운에서 오면은 기신이 되겠죠. 그리고 흙을 생해주는 불기운도 기신이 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나머지 일간에게 힘을 주는 물기운과 나무기운, 그 다음 쇠기운, 이렇게 세 개가 남네요. 물이 운에서 오면 어떻게 되죠?
물이 오면은 수생목으로 해서 나무를 키워줄 것 같지만 이 흙이, 흙이 지금 하는 일이 금, 토생금을 해야 되는데 쇠가 너무 적기 때문에 남는 힘으로 물이 들어오면 이 토국수를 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물기운은 제대로 받지를 못하고 흙하고 물하고 싸우는 형국이 돼서 시끄러워서 운이 좋지가 않습니다. 나한테 힘을 줄 것 같지만 이 흙이 예, 달라들어서 물을 막아버려서 좋지가 않습니다. 다음에 나무 운이 오면 어떤가요? 나무. 나무 운이 오게 되면은 비겁인 나한테 힘을 보태줘서 좋을 것 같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어, 흙을 극해버리니까 들어온 나무가 하는 일이 어, 불을 생하든가 나무를 어, 흙을 극하든가 둘 중에 안 되는데 불이 있기는 있는데 오와 작은 불이죠. 불을 어, 생하고도 남는 나무가 어, 흙하고 전쟁을 하기 때문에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쇠 하나 남았네요. 쇠가 하는 일은 일간은 극할 것 같지만 물을 생한다는 얘기예요. 금생수로. 그래서 자연스럽게 금생수가 되고 쇠가 들어오면 흙이 하는 일이 토생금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강한 재성의 기운이 설기가 되면서 쇠를 생하고 쇠가 물을 생하고 물이 나를 생하는 자연스럽게 통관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흙, 어, 쇠도 어, 작은 쇠보다 큰 쇠, 경금이나 신금이 들어오면 좋겠네요. 그래서 어, 물을 생하고 또 이 큰 흙들이 쇠를 생하면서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아주 통관이 잘 되는 그런 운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경금, 신금, 큰 쇠가 희신이 되겠습니다. 올해같이 경자년 큰 쇠가 들어올 때 어떻습니까? 좋죠? 예, 통관도 되고 억불로서 도움이 되고 이런 운기가 좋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어, 또 물으신 것이 이게 무게 합화, 갑기 합토가 안 되는 거죠 라고 얘기했죠. 당연히 안 되죠. 붙어 있어야 합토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는 깊이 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어, 사주 합의되는 오행이 붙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갑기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 다음에 무게, 무게 합의 되려면 붙어 있어야 되는데 떨어져서 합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어, 의문점이 되신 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네요. 항상 희신, 희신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운을 어떻게 받는지 이 희신 찾는 것이 용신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희신이 어, 일이 되고 안 되고를 결정하고 조, 좋은지 나쁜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희신이 중요하다는 거 꼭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주는 큰 쇠와 큰, 큰 쇠가 와야 좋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어, 댓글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